예, 교장 이훈섭입니다. 아, 사십 주년 기념 홈커밍데이를 축하합니다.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회장님, 임원님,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. 어, 제가 오팔 개띠입니다. 그 차를 타고 오는 동안에 아, 여러분의 삶을 좀, 아, 생각을 해보니까 참 고생 많이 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팔십 년대에 그 민주화의 아픔을 가슴에 안고, 어, 살아오셨으며 또 우리나라의 경제를 일으키시느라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혜광고를 늘 잊지 않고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훌륭하게 또 제자를 키워주신 고위에 있는 은사님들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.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이기시고 이제 인생의 정점에 있는 여러분에게 박수를 보냅니다. 오늘 사십 년 만에 만난 동기들과 함께 회포를 푸시고 또 은사님들과 함께 회포를 푸시고 앞으로 여정에 희망을 놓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